김영철 검사와 장시호 씨 간의 추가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내용은 간단합니다. 2020년 8월 27일 법무부에서 공식적으로 발표된 인사 목록 중 당시 이재용 회장의 삼성 수사 핵심 검사로 특별공판 2팀장 김영철 검사가 공개되었습니다. 그 전에는 어떤 언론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던 김영철 검사의 인사 내용을 약 일주일 전인 2020년 8월 19일 장시호 씨와 지인 간의 녹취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기 편하게 의정부 가 있고 싶은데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대. 근데 그 조사 끝날 때까지 이재용 맡으라 그래가지고 팀장으로 왔대. 라고 법무부 공식 발표가 나기 일주일 전에 장시호 씨가 지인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장시호 씨, 두 가지 비교해보면 장시호 씨가 8월 27일에 인사를 8월 19일에 어떻게 알 수 있었는지 밝혀주십시오. 장시호 씨를 외부에서 만난 사실이 없고 사건과 무관한 이유로 연락한 적도 없으며 오해를 불러 일으킬 만한 그 어떤 행동을 한 사실이 없다고 한 김영철 검사의 인사이동 사실을 장시호 씨는 어떻게 알고 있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 최은순 씨가 가석방 심사위가 개최되기도 전에 나온다는 것을 최측근이 알고 있었던 것과 오버랩되는 것은 저뿐입니까? 원래 검찰은 피의자와 오빠 동생하며 구형도 상의하고 증언 내용도 상의하고 심지어 검찰 인사발령까지 상의합니까? 보도에서 이어지는 내용은 더 충격적입니다. 삼성 이재용 회장 프로포폴 투약 사건에 장시호 씨는 자신이 수사받을 것을 걱정하여 김영철 검사에게 법률 조언을 구했다는 내용입니다. 보도에서 장시호 씨는 이 회장 프로포폴 투약 의혹을 김 검사에게 제보한 것과 이후 자신이 수사 대상이 될 가능성에 대해 물어보고 김 검사가 대답해 준 것이라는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수사검사가 수사 과정에서 만난 피의자에게 수사 관련 조언과 수사 정보 누설로 의심받을 수 있는 행동을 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나라를 뒤흔들었던 국정농단 특검을 하고 있는 수사검사가 피의자와의 부적절한 관계였다면, 이재용 삼성전자 당시 부회장의 재판 때 진술 조작을 모의했다면, 피의자에게 수사정보를 누설했다면, 검찰에 인사정보를 누설했다면 국정농단만큼 엄중한 수사농단 사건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질문과 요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애매하게 해명하거나 발뺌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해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